붉게 물든 나뭇잎이 가을이 깊었음을 알려주는 11월입니다. 가을의 아름다움과 풍성함을 마음껏 누리는 주향 가족 되시기 바라며 2024년 11월 첫 주 주향 영상광고 김효경 청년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부 예배 후 목회자문위원 모임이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비전센터 3층 힐링홀로 모여주세요. 새가족 교육은 없습니다. 바나바와 해당 목장에서는 새 가족들을 4층 만나홀로 안내해주세요. 두근두근 설레임으로 시작한 40일 응답기도회 5번의 집회를 통하여 어느새 내 안에 성령의 바람이 휘몰아치는 듯 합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40일 응답기도회 2주차에도 사모하는 마음 가득 품고 함께 열심히 달려봅시다. 설교밴드와 유튜브 댓글에 은혜를 나누며 은혜의 강이 폭포수같이 흘러넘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의 300용사, 여러분의 이름은 300명에 포함되었나요? 김효경, 제 이름은 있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기도의 300용사입니다. 예배 들어오시기 전 용사 여러분은 2층 방화문에 붙이시고 입장해주세요. 11월 셋째 주는 추수감사절입니다. 이번 추수감사절에는 과일 상자는 복음을 담고 라는 컨셉으로 하나님께 최고의 감사를 실천하려고 합니다. 위드 119에 초청되어진 영혼과 전도 대상자, 또한 우리의 사랑이 흘러가기를 원하는 지체에게 전도자의 삶을 실천하는 추수감사절이 될 수 있도록 기도로 준비합시다. 과일 바구니는 한 목장당 2개까지 신청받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하세요. 지난주 주일 예배 모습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내 구원자 주는 소망 나의 피난처.
창조주 하나님의 지혜에 설득되어 빛나는 삶을 빚어가는 성도들이 모인 이곳은 여러분의 취향입니다.